안녕하세요. 비엔의 안과 치과를 담당하고 있는 수의사 김보윤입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은 어, 우리 아이들 양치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아이들 양치질도 사람과 동일하게 해야 되나요? 일단 사람과 동일하게 횟수로 해야 되나요? 라고 하면 원칙적으로는 우리 아이들도 밥을 먹고 나서 닦아주는 게 치석 생성 및 치주염 예방에는 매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횟수는 하루에 한 번, 하루에 일 회 정도는 양치질 해주자. 두 번째, 사람과 동일한 방법으로 아이들의 양치를 해야 될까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동글동글하게 하면서 위에서 아래로, 잇몸에서 아래쪽으로 하라고 하잖아요. 이 방법은 사람이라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잇몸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치아 표면에 있는 치석 및 플라그 같은 치태를 제거하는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도 만약에 조절이 가능하다면 동글동글 방법으로 유지해 주시는 건 좋습니다. 다만 가능한 경우 그렇게 해야겠죠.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아이가 거부감이 없는 방법을 선택하라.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뭐 앞에서 뭐 제가 어 동글동글 방법, 잇몸부터 아래로 쓸어주는 게 좋다 좋다 이렇게 말씀은 드렸지만 저도 알거든요. 우리 애기들한테 쉽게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여기서 보호자가 그렇게 할 거야 라는 고집을 피우고 우리 아이에게 다가간다면 우리 아이는 양치질이 너무 고통스럽고 싫어서 이후에 하면 할수록 거부감을 보일 수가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아이가 허락해주고 불편하지 않은 방법으로 선택해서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점 꼭 잊지 마세요. 시중에는 정말 우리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칫솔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네모난 칫솔도 있고, 이게 동그랗고 길다란 것도 있고, 뭐 네모난 것보단 납작한 칫솔도 있고요. 이거 말고도 뭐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한 칫솔들도 다양하게 많습니다. 우리 강아지 친구들이나 고양이 친구들은 품종에 따른 치아 구강 구조가 매우 달라요. 모두에게 다 좋은 칫솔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에게 맞는 칫솔은 첫 번째 우리 아이가 허락하는 거, 두 번째 우리 아이 잇몸에 손상 안 가는 그런 것들을 찾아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또한 핸들링입니다. 크게 공격성을 보이거나 싫어하지 않을 상태를 만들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여기서 꿀팁은 입을 굳이 벌리시지 않으셔도 돼요. 자, 자, 이렇게 입술만 저는 올렸어요. 아한 상태 아니에요. 자, 이 상태로 닦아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치약 묻히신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닦아주실 수 있으면 좋아요. 네, 이렇게 닦아주시거나 송곳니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아랫니는 사실 어려워요. 쉽지 않으니까 보시면 제가 여기다가 놓고 음, 네. 만약에 칫솔이 어렵다, 그냥 이런 거즈, 그냥 물에 젖은 거즈예요. 그래서 이 거즈는 겉이 매우 꺼끌꺼끌해요. 물에 젖은 거즈를 가지고 표면을 닦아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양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물에 젖은 거즈를 손가락에 감고 나서 자세는 동일하게 입술만 이렇게 올린 다음에 여기에 손가락 놓으세요. 우리 애기 보통 엄마 손가락은 안 물잖아요. 그래서 동글동글 표면만 닦아주셔도 되고요. 앞니 같은 경우는 앞니만 올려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네, 우리 애기들 양치시키는 거 너무 힘드시죠? 저도 충분히 공감하고 보호자님께서 숙지를 하신다면 우리 아이들과 점차 친해지면서 익숙하게 만드는 과정을 하실 수 있을 거고, 이후에는 훨씬 더 양치질이 편해서 아이들의 건강한 치아를 유지시켜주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가능하면 하루에 한 번 꼭 해주시겠다. 어떤 걸로 우리 아이가 가장 편해하는 방법과 제품을 가지고, 그래서 꾸준히 사용만 해주신다면 충분히 아이에게 건강한 치아를 선물해 주실 수 있을 거예요. 네.